풋콜 ratio, 오늘은 콜이 좀 더 많았던 것으로 정리합니다. 실제 베이스 마이너스 1.18이었습니다. 종가였겠죠. 그런데 장중에 보면 플러스가 날 정도로 프로그램 매물은 그렇게 강하지 않았습니다. 기준값에 못 미치는 때가 많았다는 걸 얘기하죠. 기준값은 0.33입니다. 개인이 코스피에서 좀 팔았고 코스닥에서 좀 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그 반대였고요. 선물에서는 외국인이 좀 샀습니다. 옵션에서는 개인이 오른다에 좀 베팅을 많이 했고 외국인과 기관은 내린다에 베팅을 좀 많이 했습니다. ETF 외국인이 좀 팔았고 개인과 기관은 샀습니다. 코스피 프로그램 매매를 보시면 차익 비차익 모두 플러스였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도 플러스가 났습니다. 코스닥 프로그램 매매는 프로그램 매물이 좀 많았습니다. 재무표입니다. 미스터블루 재무표입니다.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간신히 면피했습니다. ROE는 꽤 좋습니다. 유보율과 부채 비율도 범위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A등급으로 정리합니다. 시장가치 비율 PER이 7배 수준이 있고 PBR은 2배가 좀 안됩니다. 이 정도면 중립으로 보겠습니다. A등급의 중립입니다. 바이넥스 영업이익 증가율 나쁘지 않죠. 그런데 순이익 증가율이 좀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ROE도 이것도 겨우 면피했습니다. 유보율과 부채 비율 이것도 간신히 범위 안에 들어오는데 부채 비율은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A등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시장가치 비율 높은 편이죠. 그리고 PBR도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고평가로 정리합니다. 다음은 신흥입니다. 재무비율표를 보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이 꽤 좋습니다. 그런데 매출액은 좀 줄었네요. ROE는 14로 나쁘지 않습니다. 유보율과 부채 비율도 좋은 편이 됩니다. 이것도 A등급이고요. 시장가치 비율 이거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평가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미스터블루, 바이넥스, 신흥 모두 A등급의 고평가 또는 저평가로 정리되었습니다. 체결 강도를 좀 보겠습니다. 미스터블루 체결 강도 좀 강하죠. 그래서 강세였습니다. 그리고 체결 강도 바이넥스 역시 강했습니다. 신흥의 체결 강도도 102.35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차트를 5개씩 끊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블루입니다. 기본 차트, 거래량, 그리고 일봉도 장대 양봉으로 좋습니다. 물론 이평선은 구분하기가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거래량 보조지표 VR인데요. 이 VR은 현재 상당히 고평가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평가입니다. 미스터블루의 EQ볼륨 차트인데요. EQ1봉이 오늘자 EQ1봉이 누운 직사각형 것도 큼지막하게 나왔습니다. 이것은 고점 패턴입니다. 그래서 오늘 미스터블루는 고점을 찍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미스터블루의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입니다. 강세고요. 여기도 강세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두 지표에 따라서 강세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역시계곡선인데요. 이 포지션 방향을 보면 매수 시그널입니다. 다음은 바이넥스의 차트와 지표 5개를 보겠습니다. 바이넥스 기본 차트입니다. 보시면 상승 중에 있죠. 그리고 비교적 장대 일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도 비교적 장대 거래량이죠. 그리고 이평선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아직 보이질 않아서 그렇지만 일봉과 거래량을 보아서는 강세장입니다. 바이넥스의 VR 지표입니다. 보시면 여기가 고평가거든요. 따라서 아직까지는 상승장, 그냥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음 EQ볼륨 차트인데요. 일봉, EQ1봉입니다. 이걸로 봐서는 내일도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상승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바이넥스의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인데요. 일단 일목균형표는 구름대 안에 갇혔죠. 그래서 이거는 잘 봐줘야 중립입니다. 하지만 Stochastic Slow는 강세죠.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계 곡선입니다. 이것도 포지션의 방향으로 봤을 때 매수 보류 정도가 됩니다. 다음은 신흥인데요. 5개 차트와 지표입니다. 신흥 일단 기본 차트입니다. 장대 거래량이죠. 비교적 긴 윗꼬리가 달린 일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평선은 정배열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세장입니다. 신흥 거래량 보조지표 VR입니다. 이 선은 300입니다. 300을 넘으면 과대평가된 것으로 보는데요. 현재 위치가 그렇습니다. 과대평가된 것으로 봅니다. 신흥 EQ일봉인데요. 일단 이 큼지막한 정사각형이 나오면서 고점 패턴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아무래도 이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아래에서 최소한 보합 정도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일목균형표인데요. 구름대 위에 있죠. 그리고 정배열입니다. 이평선. 그리고 stochastic slow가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내일은 강세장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역시 곡선인데 여기에서도 이거는 지금 상승, 말 그대로 상승 시그널입니다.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오늘 새벽에 0.16% 내리면서 강보합으로 한 단계 내려앉았습니다. 코스피는 강세를, 코스닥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미스터블루 A등급의 고평가이고요. 할인율은 4.5%에 달합니다. 바이넥스 A등급의 고평가인데요. 림값 3%, 그냥 1%도 안됩니다. 그래서 고평가고요. 신흥은 A등급의 저평가입니다. 림값 할인율은 9%에 달합니다. 시가총액을 좀 보겠습니다. 미스터블루 3145억 원으로 코스닥 311호 소형주가 되겠습니다. 바이넥스 시가총액 8,845억으로 코스닥 77위로 대형주에 들어갑니다. 신흥 시가총액 1387억 원으로 코스피 거래소 708위로 소형주입니다. 정리를 하면 미스터블루는 오늘 강세장을 보였고 바이넥스도 강세장이었으며 신흥도 강세장 시그널을 보였습니다. 오늘은 세 종목이 나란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사용자 검색 내용입니다. 종목별 테마입니다. 미스터블루는 게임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는 바이넥스가 테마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신흥도 의료기기와 치과 의료로 테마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선플 그리고 광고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